이 일은 내가 겪은 몇 가지 일인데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정신병이 아닌 이상 벌어질 수 없는 일이야. 첫 번째 일은 내가 동생과 둘이 살 때 이야기인데 자고 일어났더니 동생이 라면 새 걸로 먹지 왜 눅눅해진 걸 그렇게 먹냐고 뭐라 하는 거야. 난 무슨 소리냐며 먹은 적 없다고 하니까 동생이 거짓말하지 말라는 거야. 들어보니 자다가 동생이 깼는데 부시럭부시럭 소리가 나더래. 그래서 보니까 내가 등을 돌리고 동생이 라면 부셔 먹고 남은 걸 허겁지겁 먹고 있더래. 맛있냐고 물어봤더니 내가 응 이러고 다시 계속 먹더란 거야. 그래서 그냥 배고팠나 생각하고 다시 잤는데 동생이 버려둔 라면 부스러기 찾아서 보니까 동생이 먹고 놔둔 그대로더라. 사실 그때만 해도 이상한 걸 못 느꼈어. 그냥 동생이 헛것 봤다고 생각했지. 그리고 두 번째 겪은 일은 낮에 겪었는데 내가 자취하던 원룸엔 욕조가 하나 있었어. 남친은 욕조가 없어서 우리 집에 오면 자주 욕조에 물을 받아놓고 반신욕을 하는데 그날도 그랬어. 난 침대에 누워서 책 읽고 있는데 갑자기 남자친구가 음료수를 갖다 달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직접 가서 마시라고 했더니 온 김에 달라고 하더라. 그래서 뭘 온 김에 달라는 거냐며 침대인데 무슨 소리 하냐고 그랬어. 그랬더니 여기 앞에 왔었는데 주면 되지. 왜 그러냐는 거야. 나 정말 당황스럽더라. 그래서 진짜 아니라고. 너 씻으러 가고부터 침대에서 한 발자국도 안 나갔다고 했더니 남자친구가 화장실에서 허겁지겁 뛰어나오더라. 남자친구 말에 의하면 욕조에 뜨거운 물 받고 있으면 수증기 차니까 문을 살짝 열어놨었대. 근데 그 사이로 분홍색이 왔다 갔다 하더란 거야. 그때 내가 입고 있던 원피스 색깔이 분홍색이었어. 그래서 보니까 내가 문 사이로 남자친구를 보고 있더란 거야. 남자친구는 장난치지 말라며 온 김에 목마르니 음료수 좀 갖다 달라 했대. 정말 난 그때 침대 위에서 움직인 적 없는데 말이야. 그때부터 너무 무서워지기 시작했어. 대낮에 맨정신이니까 말이야. 그리고 세 번째 일도 남자친구가 겪은 거야.
같이 자다가 내가 병원에 예약을 해둬서 4시까지 가야 했어. 그래서 혼자 씻고 준비해서 나갔어. 그리고 한 6시쯤 남자친구가 일어났는지 연락 오더니 언제 나갔냐며 병원 늦었을 텐데 괜찮냐고 묻더라. 그래서 3시쯤에 나갔다. 일찍 미리 도착했다고 했더니 남자친구가 방금까지 있었잖아 라는 거야. 남자친구가 5시쯤 깼는데 화장실에서 샤워하는 소리가 나더래. 그래서 병원 가려고 신나 보이네 생각해서 자기 씻어 라고 했더니 내가 응, 씻어 이랬다는 거야. 그리고 물소리가 끊겼는데도 계속 내가 안 나오길래 문을 열어보니 내가 없더란 거야. 그래서 그냥 핸드폰 집중하는 사이에 허겁지겁 나갔나 보다 생각했대. 그래서 남자친구가 나한테 전화한 거였고 난 없었고, 그리고 나서부턴 남자친구가 그때 그 귀신 아니냐며 우리 집에 혼자 못 있겠다고 하더라. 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나 닮은 귀신이 있나 봐. 내가 진짜 이런 일 겪으면서 혹시나 해서 엄마한테 나 쌍둥이였냐고 물어보기까지 했는데 아니라더라. 아직도 의문이야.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입대 전에도 평소에도 기가 약한 나는 가위에 엄청 자주 눌렸어. 그날은 내 방에서 불 다 꺼놓고 책상 위 스탠드만 켜놓고 공부 중이었어. 어두운 방에 딱 내 책상만 밝았지. 그러다가 깜빡 잠들었는데 손톱으로 벽지를 때리는 소리 같아 톡톡하는 그런 소리가 들리더라. 워낙 가위에 자주 눌려서 사실 귀찮기도 했고 그냥 눈 감고 계속 자려고 했는데 그 톡톡 거리던 소리가 커지며 토토토 토토토 하며 미친 듯이 치는 소리로 바뀌는 거야. 그제야 무서워져서 눈을 떴는데 내가 눈을 뜨니 기다렸다는 듯이 그 소리와 함께 깔깔거리는 웃음소리까지 들리기 시작하더라. 그리고 내가 켜놓았던 스탠드 등은 꺼져 있었어.
하지만 내 방이니 동선은 익숙하잖아. 근데 다행히 가위가 아닌 것 같더라. 몸이 움직이더라고. 아니, 어쩌면 다행히 아니었는 거겠지. 어쨌든 방을 나서니 소리가 안 들리길래 안도를 했어. 오히려 내가 한심해 보이더라. 그래서 방 건너편에 있는 화장실로 갔어. 문틈이 살짝 열려 있는데 유난히 어둡길래 뭐지 하며 문틈을 보니 문틈 꼭대기에서 어떤 눈동자가 날 내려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깜짝 놀라서 넘어졌어. 그리고 넘어지고 정신을 차렸을 땐 또 내 방 의자에 앉아있는 상황인 거야. 아직 상황 파악도 안 됐는데 희미하게 들리던 그 소리가 다시 점차 커지기 시작했어. 토토, 까깔깔, 토토토, 까깔깔. 점점 소리가 커지더니 눈물이 나오려 하더라. 또 바로 방을 벗어나려 하는데 아까 겪은 일이 생각나며 화장실을 갔다간 죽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어. 그래서 일단 방을 나서자마자 고개를 푹 숙이고 반대편을 보지 않은 채 신발만 신고 집 밖으로 나왔어. 막상 나오니 한밤중인데다가 급하게 나와서 지갑도 핸드폰도 없는 상태였던 거지. 그래서 일단 바람 좀 쐬다 보니 괜찮은 것 같아서 다시 집으로 들어갔어. 거실엔 어머니가 계시길래 어머니, 왜 이 시간에 일어나셨어요? 라고 묻고는 방으로 들어가려는데 어머니가 상기된 얼굴로 날 부르시는 거야. 그래서 난 어머니가 PC방이라도 가서 놀다 온 줄 아셨나 보다 싶어서 대꾸하려는데 어머니의 질문이 생뚱맞은 거야. 너 여자친구랑 어디서 놀다가 왔냐? 여자친구를 왜 몰래 네 방에 데려와 이 시간에 무슨 소리냐고 물었더니 어머니가 잠시 화장실 가려고 거실에 나왔더니 네 방에서 어떤 년이 깔깔대며 웃더만. 그래서 시간이 몇 신데 얘들이 미쳤나 싶어서 강하게 문 열려고 했더니 네가 쳐다도 안 보고 뛰어나가서 도망가더라. 그 말을 듣는 순간 다리에 힘이 풀려서 털썩 주저앉았더니 어머니가 야, 근데 너 여자친구 생겼잖냐? 내 뒤에서 찰싹 달라붙어서 그렇게 붙어 나가면 내가 모를 줄 알았어. 라고 하시더라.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엠블랙 미르 아시죠? 미르 친구가 겪은 실화라고 합니다. 어느 날 친구가 꿈을 꿨다고 합니다. 꿈에서도 아주 깜깜한 한밤중이었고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조금 다르더랍니다. 보통 시끌벅적해야 하는 버스와는 달리 다들 말 한마디 안 하고 멍하니 앞만 응시하고 있더랍니다. 빈좌석 하나 없이 꽉 차 있었고 옆에는 엄마가 있었대요. 엄마와 둘이 멀뚱멀뚱 그 모습을 두리번거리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이질감의 분위기가 스며서 너무 무섭더래요. 그리고 버스는 정차할 기미가 없어 보였고 더 이상 버스에 있으면 안 될 것 같던 기분이 들더랍니다. 그래서 엄마와 탈출 방법을 찾다가 버스의 무궁고수경고수조에 조금 열려있길래 그곳으로 도망가기 위해 엄마가 일단 본인을 올려주고 이제 그 친구가 엄마를 다시 올려주기 위해 밑으로 팔을 뻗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엄마는 그 손을 잡기 위해 손을 위로 딱 뻗었대요. 근데 그 순간 잠에서 깨버렸습니다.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허겁지겁 엄마가 자고 있던 방으로 갔더니 엄마가 만세하는 자세로 돌아가셨더랍니다. 네 번째 이야기입니다. 혹시 인천에 있는 수봉교회라고 아세요? 제가 그 근처에 놀이터가 하나 있었는데 그곳에서 겪은 일입니다. 초등학생 때 그곳에서 얼음땡을 자주 했었습니다. 그렇게 놀다 보면 항상 해가 떨어지고 있었죠. 그날도 역시나 얼음땡을 신나게 하다 보니 이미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랬나 싶은데 애들이 모두 집에 가자고 했는데 그날따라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아쉬운 마음에 우리 집과 정반대에 살고 있던 친구를 데려다 준다며 그 친구 집 쪽으로 따라갔다가 다시 왔던 길을 되돌아가기 위해 수봉산 산책로 올라갔다가 중간에 빠지는 길로 내려와야겠다 싶어서 수봉산을 혼자 열심히 올라갔습니다. 산책로를 따라서 올라가다가 빠지는 길로 내려오기 위해 빠지는데 산등성이 위에 누군가 서 있었습니다. 해는 저물어 가니 산 미팅아 쪽에선 하나둘 불이 켜지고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가로등은 아직 안 켜졌었고요. 근데 그런 상황에 그 사람이 그곳에서 주변을 춤추듯이 빙글빙글 돌고 있길래 이상한 사람이네 하며 쳐다보다가 괜히 해를 끼칠 것 같아서 다시 제 갈 길을 가기 위해 내려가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딱 뒤를 돌자마자 머릿속을 스치는 생각. 저곳에 사람이 어떻게 서 있지? 그 사람이 서 있던 곳은 수봉산 쪽 산책로를 안전을 위해 철망으로 막아둔 데가 있었는데 그곳이 막아놓은 곳이었고 어떻게 소리가 안 들리지? 또 철조망으로 막아둔 곳이라 낙엽과 풀들이 많아서 아무리 살살 걸어도 낙엽 밟는 소리가 나는 곳인데 말이죠. 그 생각이 들자마자 미친 듯이 잘 보이지도 않는 내리막길을 뛰어내려왔습니다. 그렇게 큰일은 벌어지지 않았지만 그렇게 집에 갈 때까지 뒤에서 시선이 느껴졌던 건 제 착각일까요? 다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엄청 덥던 그날 여름. 더위에 지친 저희는 흉가 체험이란 걸 하기로 했습니다. 당장 조사를 시작했고 알아본 뒤 결정한 곳은 쌍계사 폐호텔이었습니다. 다른 곳과는 달리 많이 알려진 곳은 아니지만 흔히 알려진 곳이 아니더라도 매니아층에서는 심령사진도 굉장히 많이 찍혔다고 하더라고요. 그 때문인지는 몰라도 여러 번 폐호텔을 철거하기 위해 포크레인을 가동시키면 호텔에 들어가는 경계선만 지나면 픽 하고 전원이 나가버린다고도 하고 여러 체험자들의 말 중 공통된 말이 있다면 도깨비 형상의 얼굴이 2층 복도 벽을 기듯이 돌아다닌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야, 장난 아닌데 완전 재밌겠는데 어가 활짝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럼 언제 갈래? 라고 묻자 비가 이번 주 토요일 콜 보충 없는데 라고 했고 우리는 토요일로 일정을 잡았습니다. 거기다가 그날 날씨가 맑은 표시였기 때문에 더욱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금요일이 되어 슬슬 계획을 짜자고 했고 방과 후에 친구들과 운동장을 가로질러 나오며 계획을 짜기 시작했습니다. 야, 우리 그럼 1박 2일로 갈래? 어차피 다음날 일요일이잖아. 그래.
그럼 내일 각자 짐 챙겨서 여유 있게 교통비 챙겨와라. 이윽고 모든 계획을 세웠고 헤어져 집으로 돌아오던 길에 같은 방향이던 친구가 계속 한숨을 푹 쉬는 겁니다. 어느새 저희 집이 보였고 비친에게 인사를 했는데 친구가 야 하며 부르더군요. 그래서 음 하며 대충 대답했는데 친구 표정이 엄청나게 진지했습니다. 정말 갈 거가 뭔 말이야, 가야지. 약속까지 잡아놓고. 왜? 무섭나? 그게 아니고. 그럼 왜, 아. 아이. 왜 네 표정? 왜 그런데 아니다. 아니다. 잘 가래. 그렇게 친구는 휙 가버리더군요. 친구 표정은 엄청 싸늘한 표정이었습니다. 친구는 갔지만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잠시 무서웠나 라고 생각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집으로 돌아와 세수를 하는데 다시 친구의 표정이 생각나더라고요. 사실 그 친구가 표정이 안 좋은 날은 꼭 귀신하고 꼬이거나 안 좋은 일이 생겼습니다. 최대한 그 표정을 잊기 위해 내일 갈 생각을 하며 신나게 짐을 챙겼습니다. 친구와 만나서 버스를 타고 도착하니 저녁 6시쯤 되었더라고요. 폐호텔인 건 알았지만 어찌나 섬뜩한지 건물 벽이 오래되어 달빛을 받아 푸르스름해 보여서 더 서늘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재밌겠는데 들어가자. 어가 우리를 부르며 빨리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들어가려는 찰나 비가 이거 하나씩 몸에 지니고 있는 게 좋을 기다. 전부터 어두운 표정을 한 친구놈이 구슬 하나를 주더라고요. 뭐냐고 물어도 대답도 안 하고 그래서 일단 건물로 들어갔습니다. 입구에 들어가자마자 어느 쉴사와 카메라 플래시를 터뜨리길래 비가 그만하라 하더라고요. 그리고 막상 들어가 보니 장난 아니었습니다. 춥지도 않은데 괜히 소름이 쫙쫙 끼치고 친구놈은 계속해서 웃어대고 그때 비가 혼자 중얼거리더라고요. 아, 이제 우리가 들어왔는지 알았나 보구만. 도통 알 수 없는 혼잣말이었습니다.
그 소리를 들은 어와 저는 동시에 말이 없어졌습니다. 그렇게 조심조심 1층 복도를 느리게 걷고 있는데 위쪽 천장에서 쿵쿵하며 굉장히 선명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뭐야? 반사적으로 놀란 제가 소리쳤더니 어가 영문을 알 수 없다는 표정으로 왜 뭐가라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 이 소리 안 들리냐, 발소리 나잖아 라고 했더니 어가 오히려 더 화를 내며 뭔 헛소리야, 겁주지 마라 라고 하더라고요. 식은땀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비가 묻더라고요. 야, 너 굿을 벌였냐 라고요. 그러자 어가 어응, 사실 너한테 받은 물건 좀 무서워서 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티격태격 말실랑이 하는데 그 와중에도 쿵쿵거리는 소리는 계속해서 들려왔습니다. 아, 뭐야. 진짜 이 소리. 누가 먼저 와서 뛰어다니나 라고 했더니 비가 한숨을 푹 쉬면서 한마디 하더라고요. 달리는 거 아니다. 계속 받고 있는 기다. 머리 말이다. 머리. 그 말을 듣는 순간 정말 몸이 휘청거리더라고요. 그리고 그제서야 소리가 멈췄습니다. 그리고 그 소리가 멈추자마자 아까와는 다른 쿵쿵하는 소리가 더 크고 점점 가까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땐 일단 도망가야겠다고 생각이 났고 아이들도 놀랐는지 함께 뛰었습니다. 근데 사람이란 게 호기심이 참 무섭더군요. 달리던 도중에도 뒤에 따라오는 그 무언가가 궁금해서 저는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깨진 유리창을 통해 복도를 밝게 비추는 그 구간에서 무언가가 보였습니다. 웃고 있었습니다. 찢어질 듯 두트는 눈에서는 무언가가 흘러내리고 있었고 달려오는 모습조차 그렇게 기괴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팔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다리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심하게 달랑거리며 방향이 제각기 이상한 방향으로 꺾여 있는 팔과 다리를 달랑거리며 그러면서도 계속해서 희죽희죽 웃으며 달려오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점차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벌려지던 입이 갑자기 촥 찢어지며 저희를 향해 성대가 갈라질 정도의 높은 톤의 여자 목소리로 나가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제 두 눈에서 눈물이 줄줄 흐르고 다리는 사정없이 복도를 내리치며 달렸습니다. 그렇게 겨우겨우 탈출한 저희는 바로 버스를 타고 다시 집 쪽으로 도착해서는 아무 말도 없이 인사만 하고 각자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꿈을 꾸었습니다. 벗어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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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는 그 복도를 사정없이 달리는, 다시는 겪고 싶지 않은 그런 꿈을 말입니다. 그로부터 시간이 지나 어느 정도 웃으며 말할 수 있게 된 그 사건을 구슬을 줬던 B에게 물었습니다. 야, 너 그거 구슬. 근데 뭔데 그거 말이가. 그래, 그거 왜 준 건데? 뭐라 해야 되니? 한마디로 말하자면 귀신 부르는 거다. 그 이후 그 친구에게 받은 물건은 절대 안 받기로 했죠.